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내 상속자가 아니라 내 몸에서 날자가 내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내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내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브람이 여호와를 믿으니 아브람이 여호와를 믿으니.
아브라함의 멜기세덱을 만나 축복을 받은 후에 여호와 하나님은 그를 만나 주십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하늘에 있는 뭇별과 같이 네 자손도 그러할 것이다 라고 하시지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니 이를 그의 의로 여기셨습니다. 천지창조 넷째 날 주관하라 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천하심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마치 모세시대 성소주 때에 제사장들이 불을 밝히는 것과 같습니다. 십자가의 도는 아브라함을 갈대아 우르에서 불러내어 가나안 땅에 거하게 하시고 언약을 맺으신 것처럼 자기 자녀들을 세상에서 불러내어 그리스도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면서 의롭다 여기시고 그리스도의 빛을 발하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이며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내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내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브람이 여호와를 믿으니 아브람이 여호와를 믿으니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 땅을 내게 두어 소유로 삼게 하려고 너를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니라. 너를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이끌어낸 여호와 여호와니라.